마약 김밥, 마약 떡볶이 한 번쯤 들어보셨을 단어들인데요. 중독될 정도로 맛있다는 걸 강조하기 위해 음식 앞에 붙여온 마약이라는 표현을 오는 7월부터는 간판과 메뉴 등에 쓸 때 상인 여러분들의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식품의약품안전처는 대마, 마약 등 문구를 활용해 소비자를 현혹하는 표시 광고 행위를 하지 않도록 영업자 등의 주의를 당부했습니다. 식약처는 일상에서 마약 용어가 긍정적, 친화적으로 보일 수 있는 것을 차단하는 동시에 마약에 대한 사회적 경각심을 고취시키기 위해 영업자 등이 마약 관련 용어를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사용하지 않도록 권고하는 내용의 식품 등의 표시 광고에 관한 법률을 개정한 바 있습니다. 법률이 오는 7월 시행되면 영업자는 영업소의 간판, 메뉴명, 제품명 등에 마약, 대마, 헤로인, 코카인 등 마약과 관련된 용어를 사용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. 아울러 식약처는 이러한 홍보 행위에 대해 식품표시광고법상 부당광고 위반 여부를 전반적으로 점검해 필요시 관할 지방자치단체에 행정처분을 요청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.